일본 자동차의 상징이자 한때 세계 시장을 주름잡았던 닛산 자동차. 하지만 이제는 본사 건물마저 팔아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단순한 부동산 매각이 아니라 닛산의 경영 위기와 일본 제조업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1. 본사 건물 매각, 그 이유는? 닛산 자동차는 가나가와현 요코하마에 위치한 본사 건물을 970억 엔, 우리 돈으로 약 9,135억 원에 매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건물은 2009년 완공돼 닛산의 부활 상징으로 불렸던 본사죠. 하지만 이제 그 건물을 대만계 부품업체가 참여한 특수목적법인 SPC에 팔고 앞으로 20년 동안 임대에 사용하는 형태로 바꿉니다. 닛산은 이 매각을 통해 특별이익 739억 엔 약 7천억 원을 확보하고 2025 회계연도 결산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이는 일시적인 회계상 이익일 뿐 실질적인 경영 정상화와는 거리가 멉니다. 2. 감원 공장 폐쇄 본사 매각, 닛산의 구조조정 행렬. 닛산은 이미 지난해부터 대규모 구조조정에 들어갔습니다. 감원, 생산라인 축소, 해외 공장 폐쇄, 그리고 이번 본사 매각까지 이어지고 있죠. 심지어 독일 메르세데스-벤츠 그룹과 함께 운영하던 멕시코 공장 생산도 이번 달 안에 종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판매량 부진과 고정비 부담이 커진 탓인데요. 특히 전기차 시장 경쟁이 심화되면서 닛산이 강점을 잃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3. 닛산의 실적 적자의 늪. 닛산의 올해 4월부터 9월까지의 실적을 보면 무려 2219억 엔, 약 2조 1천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매출 역시 전년 대비 7% 감소한 5조 5,786억 엔 약 52조 5천억 원. 판매량은 7.3% 줄어든 148만 대로 추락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경기 침체 때문만은 아닙니다. 닛산이 한때 자랑하던 디자인 혁신과 품질 경쟁력, 그리고 글로벌 네트워크가 점점 힘을 잃고 있는 게 근본 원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닛산은 2025 회계연도 손익 전망치를 아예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즉, 앞으로의 경영 전망조차 불투명하다는 뜻이죠. 4. 닛산 위기의 본질 기술 격차와 브랜드 신뢰 하락. 닛산은 1990년대까지만 해도 기술의 닛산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기차 시대의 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BYD 같은 기업이 시장을 선도하는 사이 닛산은 리프리프 이후 후속 전기차 모델을 제때 내놓지 못했죠. 게다가 과거 카를로스 곤 사태 이후 경영진 신뢰도와 내부 사기가 무너진 것도 큰 타격이었습니다. 자동차 산업은 단순히 차량을 만드는 일이 아니라 소프트웨어와 배터리 중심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닛산은 여전히 과거 제조 패러다임에 머무르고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5. 일본 제조업의 경고등. 닛산의 이번 본사 매각은 단순히 한 기업의 위기가 아닙니다. 일본 제조업 전체의 구조적 문제를 보여주는 신호탄입니다. 엔저에도 불구하고 수출 경쟁력을 회복하지 못하고 전기차, AI, 반도체 등 미래 산업에서도 중국과 미국에 밀리는 현실. 이제 일본 기업들은 보수적 경영이 아닌 급진적 혁신을 택해야 할 시점입니다. 한때 세계 2위 자동차 기업이었던 닛산이 이제는 본사 건물을 팔아 연명하는 현실. 그들은 여전히 영광의 과거를 이야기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닛산이 진짜로 부활하려면 건물을 파는 게 아니라 미래를 다시 세워야 합니다. 이상 글로벌 경제의 흐름을 읽어주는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이슈에서 만나요.